자, 오늘은 시골집 꾸미기 기본 아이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주차장 관리, 아, 꽃이나 타이어를 이용해서 이렇게, 아, 꽃도 심고 돌담 이쁘죠? 자, 뭐 돌탑이나 이런 게 있고, 자, 자, 기본 시골집 꾸미기 아이템 어떤 게 좋은가? 자, 우선 이런 울타리가 필요하겠죠. 자, 우편함, 자, 포스트함, 이런 부분도 아주 이쁜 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자, 이 울타리, 아, 아치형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재미있게, 아, 여러 가지 덩쿨 식물을 심으면 이뻐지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정원석, 이 발 디딤석, 이런 부분은 잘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아주 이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바람개비, 요즘 뭐 인터넷 사이트에서 굉장히 쌉니다. 이런 바람개비를 같이 정원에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면 좋은 그림이 나온다, 이렇게 보시고, 자, 이런 태양광 조명, 아, 요즘 워낙 그 기계가 좋아서, 아, 낮에는 이렇게 태양광 충전을 했다가 밤이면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태양광 조명, 특히 요즘은 모기 퇴치 기능이 가진 그런 그 태양광 조명도 있어요. 잘 선택하시면 좋은 아이템이 되겠죠. 자, 또 시골집 꾸미기 또 여러 가지 내용 중에, 아, 요런 이쁜 항아리, 아, 이게 여러 가지 뭐 된장, 고추장 이런 게 있겠지만, 아, 요즘 인테리어로 아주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도자기 항아리 이런 부분이 이쁘죠. 자, 요, 요런 예쁜 그 양어장, 연못 요런 부분을 만들어 놓으면, 자, 뭐 고기가 많이 왔다 갔다 하죠. 아, 심심치도 않고 또 물도 갈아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주 세월이 잘 갑니다. 자, 이런 데크, 뭐 햇빛도 막고, 어, 비도 막아주는 이런 데크, 파고라 이런 걸 설치를 해 놓으면 시골 생활이 풍족해지고, 자, 이런 알라의자는 필수겠죠. 편안하게 앉아서 경치 감상도 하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. 정원 꾸미기 아이템 중에 이런 새 목욕탕, 새 모이 주는 이런 것도 정원에 아주 예쁘게 어울려요. 이런 울타리에다가 같이 놓으면 아, 요런, 자, 요런 바람개비는 공작새죠. 아, 태양광으로 밤이면 또 불도 밝히고 바람개비가 같이 돌아가는 그런 모양이 되겠고, 자, 이런 그 파라솔, 자, 이 바람이 많은 부는 지역에서는 이런 파라솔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아, 그늘도 만들고 비도 피하고, 자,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장소 만들어 놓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런 뭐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, 자, 이 사목난로 나무를 떼서, 아, 여러 가지 뭐 찜도 할 수 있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는 이런 장소가 있었으면 굉장히 좋죠. 자, 비닐하우스. 아, 이 시골 자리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비닐하우스 정도는 하나 있는 게 좋아요. 겨울에 따뜻하게 또 여러 가지, 어, 온난 식물들도 기를 수 있고 모종들도 키울 수 있어서 비닐하우스 하나 정도는 꼭 권장을 드립니다. 자, 시골 생활의 묘미는 기본적으로 이 텃밭 가꾸기예요. 아, 뭐 일거리가 끝이 없어요. 아, 오늘 내일 일어나면 자, 잡풀 정리도 하고, 어, 심심하지 않은 그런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텃밭 관리 좋습니다. 자, 여기 부분은 골프 연습장 타켓이에요. 아, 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기본 운동도 있지만 또, 어, 골프에 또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골프 타켓을 만들어 놓으면 심심치 않게 아이언이나 드라이버 이런 그 샷도 기본적으로 연습하면서 건강도 지키고 또 모양이 예쁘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요. 자, 이 집으로 들어가는 이런 정원, 아치가 아주 이렇게 오이가 아주 탐스럽게 열리고 있죠. 아치를 타고 쭉 올라가는 그런 형태, 아, 이런 부분을 만들어 놓으면 뭐 시원하기도 하고 재미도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자, 시골 생활할 때 이런 그 오 단 사다리 굉장히 필요해요. 사다리를 수리할 때 쓰시고, 아, 나머지는 이렇게 인테리어로 신발장으로 사용하면 아주 이쁘게 모양 좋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자, 골프채. 자, 이런 벽지인데, 아, 이런 벽지는 내 외장재. 아, 이거 완전히 대리석 모양인데 대리석은 아니죠. 자, 이 단열 외장재 스티커로 이렇게 붙이면 모양이 이쁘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.
자, 낚시 의자 이렇게 앉아서 차도 마시고 경치도 감상하고 쉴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. 자, 이 안락의자, 흔들의자에 앉아서 기본적으로 우리 그 풍경을 한번 감상을 합니다. 자, 뭐 새소리 들리고 편안한 그런 오후죠. 자, 시골 생활의 묘미 여러 가지 아이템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렸습니다.